오늘 감자조림을 할 거고요. 사이즈는 뭐 먹기 편한 정도로. 양파는 반 개만. 사이즈 그냥 비슷하게 자를게요. 매콤하게 청양고추도 2개. 감자는 이제 물에다가 한 10분 정도 담가서 전분을 좀 빼야 돼요. 자, 일단 웍에다가 물을 잠길 정도만 넣을게요. 어차피 졸일 거니까 양념을 바로 해주면 돼요. 다진 마늘 한 스푼 넣고 굴소스도 한 스푼, 고춧가루도 한 스푼, 간장을 한 두 바퀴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꿀을 좀 넣을게요. 한 스푼 정도 되고요. 뭐 물엿 넣어도 되고 조청 넣어도 돼요. 자, 이제 불을 켜고 한 10분 정도 졸여야 돼요. 살짝 이렇게 섞어주시면서. 자, 이제 잘 졸여지고 있는데 10분 정도 졸였고요. 이제 양파하고 고추, 파를 다 넣고 이거 한 5분 정도 더 졸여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마무리 될 것 같고요. 이제 완성이 됐고요. 참기름 한번 살짝 넣고 깨소금 한두 번 젓은 다음에 마무리 할게요. 자, 이제 완성이 됐는데 이렇게 담아놓고 보관했다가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밥이 땡기는 맛. 굉장히 간단하고 한번 꼭 이렇게 해보세요.